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난 한 주간 동안은 목회자 수련회가 있어서 우리가 아침 기도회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부지런한 사람. 여러분, 약속을 지킨다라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어떤 것을 기억하여서 그것을 행하는 것만이 아니더라고요. 이 약속이라는 말의 이 원어의 뜻은 어떤 말이냐면 선포하다라는 말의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선포하다가 아니라 위로부터 선포되다라는 말이 의미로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선포된 말씀을 지키는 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부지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부지런하다는 말은 또 찾아보니까 이 부지런, 부지런하다 이 말은 매우 진지하다라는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더라고요. 여러분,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진지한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고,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얼마나 막연할 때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기다려야 되거든요. 기다려야 돼요. 오늘도 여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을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 하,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복을 주, 복을, 번, 너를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복을 주며 복을 주어서 번성하게 하리라는 위로부터 오는 그 말씀을 어떻게 했습니까? 진지하게 오랫도록 기다렸다는 거예요. 텐션을 유지하면서. 여러분, 고무줄이 헐거워지면 옷을 오래 입다, 이 고무줄로 된 옷, 옷, 옷 오래 입으면 하나씩 하나씩 터지다 보면 헐거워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텐션을 가지고 딱 맞게 입도록 늘 유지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러면 내가 내 삶을 진지하게, 내 삶을 부지런하게, 내 삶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지라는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달리는 사람은 내가 달려야 되는 거거든요.
쫙 옷을 당겨 입는 사람도 내가 당기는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착각했습니다. 그게 율법주의였어요. 네가 그렇게 열심히 안 하니까, 네가 그렇게 열심히 안 하고, 네가 그렇게 기다리지 않으니까, 네가 하나님께 진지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는 거야 라고 그들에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옷을 당기고 입고 부지런하게 입고 달리고 달리고 또 달려도 목표점이 안 나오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가 정한 때를 우리에게 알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라톤을 뛸 때 여러분 사십구 점 일구오 킬로미터 딱 끝나면 목표점이 있거든요. 뛰는 거예요. 계속 뛰는 거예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 그러나 그게 끝이 안 보인다고 생각하면서 중간에 포기하면 되겠습니까? 끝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달려가게 하시는 이는 누구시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뛰는 이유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뛰는 겁니다. 목표가 있기 때문에 뛸 수 있게 되는 거지, 목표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뜁니까? 막연하게 아무렇게나. 히브리 기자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을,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복과 복을 주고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이 말은 강조잖아요. 분명한 때가 있다. 이거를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카이로스. 정확하게 정해진, 정해진 시간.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 크로노스라고 하거든요. 그 정확한 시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정했으니 너는 달려야지. 그런데 혼자 달리지, 혼자 달리게 하지 않으십니다. 같이 가게 하고 위로하게 하고 부지런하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부지런하다라는 단어는 정, 아주 진지하다라는 단어로 의미가 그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여기 뭐, 뭐라고요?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이르러. 부지런함으로, 진지함으로, 서로 진지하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대로 우리가 진지하게 살았다고 한다면 문제는 없었을 것입니다. 어제 제가 기사를 읽다가 어떤 뭐 어떤 지역에 큰 멀티플렉스 상업 지점이 있는데 거기에 아, 극장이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 극장이 없어져서 거기에 교회가 들어갔다고 해서 뉴스에 나왔습니다. 처음에 뭐 상가에 교회 들어가는 게 한두 번 있던 일인가?
여러분, 교회가 거길 들어가는데 교인 수가 한 오천 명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엄청 큰 교회구나. 근데 먼저 걱정부터 합니다. 이제 교회가 거기서 들어가면 주차장에 문제가 생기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교회가 거기 들어가서 교회에서 이제는 자체적으로 식사를 준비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그 상권의 식당들을 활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기자가 들어가서 보니까 상, 식당은 없더라는 거예요. 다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왜 교회가 그 빈 건물을 산 걸 가지고 세상이 이렇게 관심을 가질까? 여러분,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그 교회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면밀하게 따져가지고 그걸 들어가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분석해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데 걱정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 하나, 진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한 마리 양을 구하라고 하였지 구십구 마리 양을 잘 지키라고 하지 않으셨거든요. 한 마리 양에 대한 진지함, 그러면 그 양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기에 하나님은 그를 데려오시는 거예요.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은 목자가 올 걸 믿으며 계속 매라고 하고 울었겠죠. 그 믿음의 진지함, 이것이 부지런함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강하고 담대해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위로부터 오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약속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고, 부지런함은 우리의 삶의 진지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 뭐라고 있습니까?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을 받은 자들은 받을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 그 사람들이 증인이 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합니다. 십삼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을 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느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의 확정이니라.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의 확정이니라. 내가 스스로 자, 내가 스스로 맹세하고 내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됐을 경우에 그것이 최후의 어떤 모습이 되겠느냐. 그러나 십칠 절 하나님의 약속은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맹세하는 맹세, 사람들이 맹세하는 맹세는 갈대처럼 변한다는 거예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 결과를 봐라. 내가 처음에는 그래 너한테 백만 원 줄게 라고 딱 맹약을 했어요. 그런데 상황이 쫙 바뀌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이렇게 상황이 진행이 돼가지고 너한테 돈을 못 주게 됐는데? 사람의 맹세는 결과를 통하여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맹세는 변하지가 않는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가 않는다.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 이루어졌고요. 이삭에게 했던 약속이 이루어졌고요. 야곱과 했던 약속이 이루어졌고 요셉과 했던 약속도 이루어졌으며 구약에서 선포된 모든 일들은 신약을 통하여 이루어졌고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으며 하나님 앞에 진지한 사람은 복의 복을 받지만 하나님께 진지하지 않고 인간의 맹약에 따라 그것에 열심을 다하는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는 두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주님 앞에 진지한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약속 안 잊어버려요. 약속을 하면 기억을 해야죠. 저도 간혹 약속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정신없어서. 그러면 그 사람한테 정중하게 가서 아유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약속을 잃어버렸네요. 다음에 지킬게요. 그렇게 보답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긴장도고 이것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향한 영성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마지막 십구 절 이십 절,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배가 정박할 때 닻이 쫙 내려가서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멜기세덱의 반차, 그 신비의 인물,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루어졌던 하나님의 약속, 그 아브라함이 받았던 은혜, 그것을 너희는 기억하라. 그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속을 지키는 부지런한 사람, 약속을 기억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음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러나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끌어주시는 하나님, 밀어주시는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간섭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삶을 이끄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굳게 믿고 주의 약속 안에 거하는, 그래서 평안을 누리는, 내 영혼 평하다, 평안하다라고 노래하는 주의 성도 되기를 위해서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